네, 오늘도 같이 한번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영상을 찍었었어요. 십오 분짜리, 십오 분 사십 초. 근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네요. 그래서 지금 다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뭐 다시 찍는다라고 해서 대충 하면 안 되겠죠. 지금 이제 현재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이 녹화 버튼 안 누른 거 보고, 안 눌린 거 보고 좌절을 했지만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시장을 보면요, 뭐 충분히 매매를 해볼만 했었던 시장이었죠. 왜냐하면 뭐 엔에이치엔벅스, 그리고 세종메디칼, 인포뱅크, 뭐 바이오니아 이렇게 충분히 강했었던 종목이 있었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매매를 어, 잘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어떤 부탁이냐면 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뭐 저를 좋아해 주신 댓글이 아니어도 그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오늘 당일 주, 주도주는 뭐였을까? 그거에 대한 다, 댓글을 달아주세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한 오늘 주도주는요, 세종메디칼이거든요. 세종메디칼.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한 주도주와 제가 생각한 주도주를, 주도주를 비교해 볼 수가 있고, 또 초보자분들이 봤을 때 많이 겹치는 종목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 이 종목이 주도주였구나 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당일 주도주는 뭐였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뭐 저는 세종메디칼이 주도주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아닐 수도 있고 주도주를 보는 기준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왜 이래서 주도주라고 생각한다 라는 것까지 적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 오늘 장 초반부터 시장을 다시 보면요. 오늘 장 초반에 핫했던 그 섹터가 유진로봇, 로보티즈, 로보스타 요쪽이 강했죠. 로봇 관련주, 뭐 삼성전자가 뭐 신사업, 로봇 추진 소식에 라는 그 특징주를 띄우면서 이 종목들이 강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들은 매매를 했을까요? 저는 유진로봇, 로보티즈, 로보스타 이 종목들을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어, 제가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어떤 부분을 말씀드렸냐면 전 장 초반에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는 종목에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크게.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장 초반에 이렇게 시가 매매, 장 초반 돌파 매매 요걸 한다라고 해서 제가 그걸 부정하거나 비판하는 건 아니에요. 제 입장에서 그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저는 장 초반 시가 매매, 장 초반 매매를 하지 않고 어느 부분에 더 비중을 두냐면요. 전날 종배하거나 상따한 종목에 시간을 투자합니다. 어, 최소 뭐 아침 아홉 시 십 분에서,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올 것 같아서 최소 아침 십, 아홉 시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사이에서는 전날 종목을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오늘 엔에이치엔벅스 금요일날 종가 베팅 했었고, 그리고 램테크놀로지 이 종목도 제가 어, 상따를 해서 먹고 나왔고요. 그래서 저는 요런 종목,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 있는 종목에 집중을 하지 어, 굳이 뭐 장초반에 돌파되는 종목을 건드리진 않아요. 어떻게 보면 저의 매매 형태겠죠. 전날에 뜨거웠던 종목들, 전날에 어, 정말 강했었던 종목들, 그 종목에 제가 시간을 쏟는 거예요. 뭐 반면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종목도 올라갈 때 잡았으면 어, 대박 수익인 거죠. 그래서 매매인 정답이었고 저는 그렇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엔에이치엔벅스가 강하게 올랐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제가 매매를 했는데 매매는 잘 못했어요. 제가 바이앤셀을 찍어보면요. 요렇게 했어요. 요렇게. 요렇게. 잘 못했죠. 여기서는 잘 팔고 나왔거든요. 뭐 여기까지 못 먹었지만 여기서도 괜찮게 팔고 나왔고, 또 여기서 모아갔는데 여기서 못 팔았고, 여기서 산 걸 또 여기서 못 팔았죠. 여기선 진짜 약수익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매매를 진짜 못했잖아요. 자꾸 이 고점들을 못 먹으니까. 근데 제 입장에서는 매매가 실패한 매매라고 생각하지, 생각을 하진 않아요. 뭐 손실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한 매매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반면에 또 수익을 받기 때문에 어, 실패한 매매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제 기준, 기준에서 여기 안에서 기술적인 부분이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 저는 여기서 산 게 여기서 빠르게 치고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매물이 쌓인다라고 한다면 여기까지 눌릴 거라 꼭 어느 정도 예상을 했고, 여기서 빠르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면 얘도 여기선 다시 눌렸다 가겠지. 그래서 그러면 나는 다시 여기서 사자. 이런 마인드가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저는 기준이 있었고 그 기준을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비록 뭐 다이나믹하고 멋있는 수익을 내지 못했지만 저는 원칙을 지켰다라는 거에 만족을 합니다. 너 혼자 자기 위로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아 진짜로 저는 어, 실패한 매매라고 절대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 다날은 왜 매매 안 했냐. 저는 실제로 다날이라는 종목은 오늘 매매를 안 했거든요. 그쵸? 안 했죠. 왜 안 했냐면 어, 오늘 다날이 특징주가 뜨긴 떴어요. 그쵸? 페이코인 전세계 최초, 최초 가상자산 통한 차량 판매 시작 떴었죠. 근데 시장을 잘 생각해 보는 거예요. 시장. 물론 다날이 오늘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고 올라갈 수도 있었어요. 맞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다날이 뭔가 불안불안한 거예요. 신고가이기도 하고 재료도 있었지만 불안불안했는데 어떤 부분이 불안했냐면요. 얘는 벅스랑 같이 가는 종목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가장 핫한 종목이 뭐죠? 엔에이치엔 벅스죠. 맞죠? 엔에이치엔 벅스가 가장 핫한 종목이에요. 근데 엔에이치엔 벅스가 항상 누굴 데리고 와요? 다날을 데리고 오죠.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에서 벅스와 다날이 있을 때 누가 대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비록 오늘 다날이 특징주가 있지만, 그쵸? 벅스가 대장이라고 생각을 하죠. 일단 이 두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날과 벅스 중에서는 벅스가 대장이고 함께 간다라는 고정관념이 너무 강해졌기 때문에 저는 다날이 이렇게 올라갔을 때 기다리자 기다리자 계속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뭔가 벅스가 전날에도 강했고 전날에도 강했고 계속 시장에서 대장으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벅스가 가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또 운이 좋아서 그랬던 건지 몰라도 벅스를 선택해서 수익을 보고 나왔고 다날은 매매를 하지 않고 나왔습니다. 물론 다날을 통해서 수익을 보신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을 해요. 장 초반에 강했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시장을 그렇게 읽어왔다. 차, 어, 시장을 그렇게 보고 엔에이치엔 벅스를 선택했다 라는 것 정도만 어, 참고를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인포뱅크가 또 올랐는데 저는 인포뱅크를 이런 지점에서는 아직 보진 않았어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일봉상 뭐 괜찮은 자리라고 보긴 봤지만 그럼에도 아직은 이 종목이 수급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뛰, 그렇게 뛰어나진 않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인포뱅크를 안 했고, 저는 어떤 종목에 집중을 했냐면요. 바이오니아 이 종목에 집중을 했어요. 그럼 그렇다면 여기서 샀느냐? 여기서 안 샀습니다. 왜 안 샀을까요? 제가 예전에 라이브 방송이나 유튜브 영상에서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올라온 거죠. 소화하지 않고 바로 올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돌파하지 않고 눌릴 때 사자, 눌릴 때 사자 요 생각을 계속해서 되뇌었습니다. 그래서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나왔어요. 그래도 여기서 못, 잡, 못 잡았지만 눌림에서 사고 고점에서 계속 잘 팔고 나오죠. 그래서 저는 충분히 이 매매도 만족스러운 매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여기 이상 돌파하지 못했고 이 이상 돌파하지 못해서 다 팔았지만 결국에는 시장이 어떤 종목을 밀어주는지 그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느끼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바이오니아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좀 반가웠어요. 여러분들도 매매를 하다가 수급이 들어올 때 반가운 종목들이 있죠. 근데 그런 종목은 어떤 종목들이에요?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 강하게 올라가주는 종목들이죠. 여러분들이 딱 보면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은 최근에 수급만 들어오면 강하게 치고 올라섰던 종목이라는 걸 다 아실 겁니다. 그쵸? 그런 이제 성격을 띄워버렸죠, 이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이 끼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쵸? 뭐 끼 있다, 끼 있다. 뭐 시장에서는 뭐 유행 단어인데 이런 종목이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이 요 타이밍에 뭐 바이오니아 다음 곧바로 또 세종메디칼에 어, 수급을 싸줬기 때문에 오늘도 바이오 쪽에서 조금 강한 흐름을 보여줬었지 않나 싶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섹터에 집중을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세종메디칼, 뭐 바이오니아 이 종목들이 결국 어, 시장의 중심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뭐 바이오니아에서 한 가지 얘기할 게 있는데 보세요. 여기서 저점이 점점 올라가죠. 근데 제가 판 걸 보면 그냥 여기서 다 팔아버렸죠. 왜 그랬을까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서 역추세에서 이렇게 급하게 올라온 점, 그리고 결국 저점은 올라가지만 여기 매물이 굉장히 이제 많아지고 있죠. 두터워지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기대하지만 얘네들은 요렇게 밑으로 한번 뺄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여기 다 판 거예요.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세종메디칼을 매매를 했는데 어, 이 종목도 제가 뭐 종가 계좌로는 여기서 사고 또 상한가에 더 사고 해서 지금 들고 있지만 들고 있지만 데이 매매로는 크게 수익을 내진 못했어요. 사실 보여드리기도 민망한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매매했죠.
보여드리기 민망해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화려한 매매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쵸? 화려한 매매를 한다면 여기서 사서 꼭대기 팔고 사서 이런 데까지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형편없는 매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어, 제 원칙을 지킨 거예요. 무슨 말이냐? 가파르게 올랐죠. 그쵸? 그러면 이 정도 올라가면 조정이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 조정 때 사자 라는 마인드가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기준과 원칙을 지킨 거예요. 고집이 센가요? 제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근데 저는 다만 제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만 드릴 뿐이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좀 전에 제가 뭐 다른 계좌로 종가 계좌로 여기랑 여기 샀다라고 했지만 사실 제가 뭘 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제가 사는 것마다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따라 사게 될 경우 손실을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제가 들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언급드리기는 어렵지만 어, 뭐 여러분들 매수시키려는 목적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런 종목들은 웬만하면 종배하면 혹은 상따하면 수익을 줄 것 같다라는 종목이 있으면 참고용으로 알려드리긴 할게요. 제가 금요일날도 벅스랑 해서 좀 알려드렸, 뭐 랩, 램테크놀로지 이렇게 알려드렸던 것 같은데 그냥 참고용이에요. 어쩔 수 없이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복귀를 하다가. 왜냐면 이 종목이 주도주였기 때문에 제가 안 살, 그죠? 안 샀겠습니까? <laughs> 샀겠죠. 그래서 일단은 들고 있는데 참고만 하시는 정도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열두 시부터 한 시 초중반까지는 인포뱅크 빼고는 수급의 공백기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인포뱅크가 있는데 왜 그게 수급의 공백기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인포뱅크가 있음에도 이 인포뱅크가 제 기준엔 수급이 그렇게 강해 보이지는 않아요. 뭐 분당 들어오는 거래대금이라든지 아니면 눌렸을 때, 그리고 연속적인 거래대금을 판단했을 때 어, 그렇게 강한 수급은 아니었다고 파-, 판단했기 때문에 인포뱅크에서는 제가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인포뱅크 하신 분들도 어, 참 잘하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한 시, 뭐 열두 시부터 한 시 초중, 초중반까지 자율주행 종목이 엄청 강한 종목, 엄청 강한 흐름은 아닐지어도 따라왔어요. 칩셋미디어, 라닉스 이런 종목들이 인포뱅크를 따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인포뱅크도 매매해 볼 수도 있었다. 알겠죠? 그래서 충분히 잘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뭐 중간중간에 뭐 지니언스, 뭐 케이지 모빌리언, 하이비전 시스템, 나무가, 신테카. 여러분들 저는 이런 종목들 굳이 매매하려고 하지 않아요. 제가 매매한 종목은 세종메디칼, 바이오니아, 그리고 엔에이치엔벅스죠. 그러니까 항상 매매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종목을 매매해서 빠르게 수익, 수익을 쌓고 수익을 크게 보자. 그게 아니라 적은 종목으로 극대화시키자는 마인드가 더 좋, 마인드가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백만 원을 하든 천만 원을 하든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을 하든 간에 종목은 동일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종목을 매매하기보다는 정말 조금 그 수급이 몰리는 걸 느끼고 확실한 종목에서, 확실한 종목에서 매매를 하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한 주도주는 일단은 세종메디칼 상한가에도 가기도 했고, 그리고 준주도주급은 바이오니아. 근데 엔에이치엔벅스는 저는 주도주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냥 전날 강했던 종목이 오늘도 강했다. 오늘도 강했다 정도. 왜냐면 좀 시간이 좀 짧은 것 같아요. 주도주라고 하기에는 어, 상승이 너무 가파르고 파동도 뭐 정석적이진 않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제가 시장은 이렇게 봤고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 모르겠네요. 댓글을 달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만나도록 합시다. 오늘장 수고 많으셨어요.